TV나 무선 TV에서 각도를 틀리게 해가지고 이 카메라 렌즈를 여러 개로 여러 방향으로 운영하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무선 TV에서는 그렇죠. 차량에 탑재 무선 TV에서는 각도를 틀리기 위해서 360도 촬영이 가능합니다. 차량 내부까지 그렇게 해서 차량 지킬 때도 좋겠죠. 이런 형태의 블랙박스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이게 가정용은 뭐 딱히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, 가정용은 이렇게 1번 카메라, 2번 카메라, 4번 카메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 중에 그 중간 가운데만 보고 싶으면 가운데만 하고 나머지 이렇게 소프트웨어적으로 뭐 이렇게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 뭐 계속 타자를 치든 음성 명령을 하든지 전체를 다 봐서 뭐 저쪽을 보고 싶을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아, 이거 봐봐. 그러지 저쪽으로 그러니까 뭐 TV를 이렇게 움직여야 되나요? 네, 아니죠. 여기서 각도를 틀리게 해서 사방을 볼 수 있게 하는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네. 기타 이거 카메라 렌즈가 들어가는 모든 부분에 카메라 렌즈, 카메라에도 이것이 들어갈 수 있고요. 카메라도 각도를 틀리게 해서 여러 군데를 동시에 찍고 그것을 채팅 방식으로 해서 화면에서 볼 수 있게 하는 이런 카메라, 이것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일단 카메라 렌즈가 들어가는 데는 이렇게 모든 배에 이 기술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이 기술이 사용되는 모든 것에는 제 기술이 기술료를 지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